오늘은 콩나물이랑 미나리 넣어서 돼지고기 콩나물볶음. 이렇게 이제 핏물 빠지게 해서 좀 이제 받쳐 놓으시고 삼분의 이 정도만 가시고 손끝에 남는 거는 그냥 드세요. 깎아서 세 큰술 이렇게 이제 세 큰술 하시고 사과 갈은 거 넣고 그래서 청주 넣으시고 맛술도 있어요. 그러면 술도 같이 설탕을 한 큰술, 마늘 다진 것도 한 큰술, 생강 다진 것도 한 작은 술 미만, 깨소금은 한 작은 술, 참기름도 한 작은 술, 후춧가루 넣어서 골고루 잘 섞으시면 됩니다. 붙어있는 거는 그냥 넣지 말고 이렇게 좀 띄어서. 그래서 고기를 재워 놓고 길이로 가늘게 채를 썰어주세요. 청양고추는 어슷하게 썰어주시면 됩니다. 대파도 이제 어슷하게 썰어주세요. 이제 팬을 좀 달구셔서 기름을 한 큰술 정도 볶아 드시면 콩나물 식감이 굉장히 좋아요. 굴소스를 한 큰술, 맛술을 한 큰술 넣으세요. 그래서 요 정도 살짝 익으면 꺼내 놓을게요. 아무것도 두르지 마시고 돼지고기부터 먼저 볶으시면 돼요. 여름 미나리는 한 일, 이 분 정도 가위바위보 이제 볶으신 다음에 담기 직전에 저 처음에 볶아놓은 콩나물 얘를 넣고 뒤적뒤적 섞어서 담아주시면 완성입니다.